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시기입니다. 어, 조금 전에 이준석의 긴급 기자회견을 보신 분도 계실 것이고 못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뭐 이준석의 그 기자회견의 이 본질은 이제 삼 차 토론회 때에 이준석이가 이재명의 아들 이동호의 음란 그 패설? 일반인으로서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발언들을 또 댓글을 굉장히 유명한, 응? 걸그룹 연예인에게 이렇게 퍼부었던 거. 근데 일단은 그때는 팩트 체크를 못했어요. 못한 거를 다시 재체크를 한 후에 오늘 다행히 오전 아홉 시에 어, 기자회견을 통해서 바로 잡았는데 뭐 일단은 잘한 겁니다. 물론 삼 차 토론회 때 많은 분들이 어, 그 토론회를 지켜보셨고 그때 팩트로 조졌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 아쉽지만 어, 오늘 오전에 신속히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이거를 수정했다라는 점. 근데 저는 그 요 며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전투표가 참 문제가 있어요. 지금 가뜩이나 조기 대선이 치러지는 기간이 짧지 않습니까? 이거부터 형평성에 맞지가 않아요. 이재명이는 그간 인사이드에서 막강한 권력과 언론 플레이 등등으로 입지를 굳건하게 해온 반면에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장외에서 그 어떤 언론사도 기사를 보도를 안 했던 부분, 그리고 뭐 국민의힘당 당 내부에서 있었던 얘기지만 이 쌍관의 또 이 탄핵 내력, 아, 내각제 세력들에 의한 야밤의 이 후보 교체 등등 상당히 불리한 그런 상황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재명이가 엄청난 헛발질 그리고 범죄 혐의들이 쏙쏙 드러나면서 또 토론회에 전응과 같은 수준의 그런 수준들을 보여주면서 어, 지지율이 굉장히 좁혀지고 있는데 오늘 오전에 새벽부터 사전 투표를 해요. 그러니까 이준석이 아홉 시에 기자회견을 하더라도 아까 그 당시 아홉 시 기준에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벌써 이만큼 사전투표를 한 상태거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못 보신 분들도 계속 지금 상황에서도 사전투표를 하고 있고 또 앞으로 내일 모레 글피 유월 이일까지 어떤 이재명의 민낯이 또 범죄 사실이 드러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미 투표를 거의 뭐 절반가량을 투표를 하시잖아요. 사전투표를. 근데 그 사전투표를 하는 성향을 보시면 자유우파보다는 저쪽 좌파들이 많이 한다고. 우리야 뭐 본투표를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재명의 이런 민낯과 범죄, 어? 가족들의 범죄들이 드러나는 상황에서 이미 투표를 해버리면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죠. 그래서 이런저런 의미로 사전투표는 반드시 좀 없어져야 된다. 하루에 투표하면 되지 뭐 대한민국이 뭐 미국처럼 그렇게 인구가 많거나 뭐 땅이 넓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사전투표를 뭐 하려고 하는지 내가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 사전투표 못하는 사람은 하지 말라 그러면 돼. 할 사람은 하니까. 근데 어느 순간부터 사전투표라는 게 생겨갖고 어? 부정선거 의혹도 생기고 뭐 이런 국민들의 민심은 받아들이지 않고 이런 식으로 형평성에 맞지 않는 선거를 치르고 있다는 점에서 정말 개탄스럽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무튼 삼 차 토론회 때 이준석이가 거북선은 <laughs> 참 한다 그래놓고 하지도 않고, 이거는 팩트잖아요, 팩트. 이게 뭐 인권 변호사인지 이 노동당 이 권영국이에게 질문을 한 거야. 인권 변호사니까 성폭력적인 인터넷 게시글, 그러니까 이동호라는 이재명의 아들 이름도 꺼내지 않고, 아니 아들, 아들이라고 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 삼 차 토론회 때 일 차적으로 이준석이가 면죄부를 주는 그런 멍청한 질문을 했던 거예요. 아니 이재명의 아들이 쓴 글이 팩트인데 이재명의 아들이 쓴 글을 갖다가 왜 이렇게 뭐 누가 한 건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권영국이가 못 봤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글을. 그러니까 벙쪘을 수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재명이라는 인간이 자기 아들이 한 걸 알면서도 회피를 하고 도망갔단 말이야. 물론 권영국이도 그 다음날 막 공격을 했잖아요, 이준석에 대해서. 그러면 팩트 체크를 한 후란 말이야. 그러니까 똑같은 놈인 거야. 그러니까 팩트는 이거잖아. 대한민국 걸그룹, 전 세계에서 정말 유명한 걸그룹 이 카리나, 이분의 이 댓글에다가 다 땡땡 어, 요도 구멍에 젓가락 쑤시고 싶는데, 이거는 팩트지 않습니까? 이재명의 아들이 쓴 거. 한 번만 먹고 싶다 진짜. 진짜 한번 만져보자 엉덩이 개맛있겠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조어가 나온 거 아니에요. 애비는 찍고 아들은 쑤시고여서 아찌 아수. 그러니까 이, 이런 거를 갖다가 제대로 푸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늘 오전에 아홉 시에 기자회견을 열고 팩트를 갖다가 지적을 하고 기자회견 했어요. 그나마 다행이지만 이미 배는 떠났다. 많이 떠나진 않았지만 이미 떠났다. 사전투표가 아홉 시 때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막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재명이를 지지하던 안 하던 간에 이런 사실을 모르고 예를 들어서 이재명을 찍었다. 완벽한 그 찌 지지자들은 살인을 저질러도 뭐 이재명이가 누구를 죽일 만한 이유가 있겠지 이런 어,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지만 그러지 않은 좌파 유권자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삼 차 토론회 때 이십칠 일 날 이준석의 이런 두리뭉실한 질문, 누구, 누구인지도 모르고 이재명이 아들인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넘어가갖고 뭐, 아, 모르는가? 모르겠다. 그러고 오늘 찍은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사전투표를. 이거 어떻게 하겠냐 이거야. 앞으로도 오늘 내일 이틀 동안 거의 뭐 절반 정도로 사전투표를 한다고 하는데 오늘 내일 이게 일파만파 커지고 또 김문수 후보는 아, 나는 뭐 기대를 아직 뭐 저버리진 않고 있지만 뭐 이 박선원의 메모 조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터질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이미 선거한 투표한 사람들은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 이거예요. 이 이재명이라는 놈의 이재명의 가족에 대한 확실한 이 민낯을 보고 후회한들 이미 사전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고 뭐 배는 떠났다. 그리고 이런 놈이 집권했을 때 나라 꼬라지가 어떻게 되겠느냐. 모르고 찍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냐고 이런 사실들을. 그리고 오늘 또 터진 게 뭐냐면, 자, 이거는 이제 이준석이 이미 법조계 자료 언론 보도를 통해 사실관계는 확인됐다. 아, 이런 걸 확실하게 확인도 안 하고 마지막 기회인 삼 차 토론회 때 그렇게 면죄부를 주는 질문하면 되겠어, 이 새끼야? 자, 수위를 넘는 음담 패설을 이동호 씨, 이재명 아들이 한 내용이 확인됐다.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다. 근데 이게 이 이준석의 해명도 보셨지만 이재명이라는 놈이 참 파렴치하고 권영국이도 마찬가지지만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이미 자기 아들이 어떤 발언을 했다라는 건 나와 있잖아요, 여기. 어? 엄청나게 유명한 분이잖아요, 이분이. 여기다가 이딴 식으로 하, 젓가락을 쑤시고 싶네, 요도구멍에 막 이렇게 했다면 이재명이라는 놈이 저렇게 실실 쪼개면서 회피를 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준석의 오늘 기자회견에 이재명 아들 쑤시고 싶다, 젓가락, 이거에 대한 핵심은 본인이 아무리 순화를 하고 정제를 하더라도 원체 이 이재명의 아들 이동호의 음란 패설 자체 수위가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발언이기 때문에, 아니 이거 이거 누가 이런 식으로 어떻게 얘기해요. 더군다나 이 카리나라는 사진이 올라오자 이동호 씨, 이동호, 이재명의 아들이 말하는 거 보면은 아버지의 권력이 없거나 정신병자가 아니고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예인에게 이런 걸 댓글 쓰겠어요? 테러 당하죠, 테러 당하지. 제정신이 아니라고 봐요, 나는. 그러니까 이, 이런 정도의 음란 패설을 썼는데 이걸 어떻게 얼마만큼을 정제하고 얼마만큼을 순화해야지만 이걸 갖다가 지적을 할 수 있느냐, 이게 이준석의 발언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지. 기사를 쓰는 놈들도 이런 게 있다면 너네들은 기사를 어떻게 쓸 건데? 이 대선 후보 아들의 엄청난 이런 댓글이 쑤시고 싶다, 먹고 싶다, 응? 개 맛있겠다, 이런 게 있었을 때 너네들이 그냥 묻어버릴 거야? 어떻게 얘기를 하겠냐고. 이제 이준석이가 여성 신체 중요 부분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얘기하면 누군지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재명의 아들 장남인 이동호라는 사람이 이렇게 유명한 걸그룹 누구누구에게 사진, 에게라고는 아니지만 사진이 올라오자 여기에다가 댓글을 쓴 거야. 요도구멍에 이렇게 뭐 이렇게 먹고 싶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팩트로만 조지면 되는 거거든. 그리고 아버지라는 사람은 형수에게 찢고 싶다. 아들은 요도에 쑤시고 싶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팩트만 가지고 얘기했어야 돼. 그러면 아는 유권자분들도 삼 차 토론 때 좀 동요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특히 여성이라면, 그리고 그렇지 않은 분들이 새롭게 이런 거를 접했다면 엄청난 타격을 받는 거죠, 이재명은. 근데 이준석이는 그냥 두리뭉실하게 이준석 아들이라고 말하지 않고 인터넷 댓글 하나 퍼갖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누군지 특정도 안 하고 이재명이나 권영국을 공격했다, 이런 식으로 역공을 받고 또 그렇게 생각하는 유권자들이 있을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팩트를 체크 못하고 팩트에 어긋난 이재명의 아들이 이런 엄청난 글을 썼다, 이렇게 삼 차 토론 때 얘기했다면 아마도 오늘 사전투표 플러스 지지율이 엄청나게 이재명이 떨어졌을, 떨어졌을 텐데 일 차적으로 이준석이가 면죄부를 주는 발언을 한 거다. 이준석 실수라고 저는 봅니다. 일부러 했던, 뭐 고의든 아니든 간에.